안녕하세요, 늘솜입니다. 별나라의 감성 일러스트 컬러링북의 한 페이지를 색칠해볼까 합니다. 제가 고른 페이지는 여행을 좋아해입니다. 이 페이지는 색연필도 아니고 물감도 아니고 <laughs> 플러스펜으로 색칠을 해볼까 하는데요. 얼마 전에 플러스펜 60주년 기념해서 60색 한정판이 나왔는데요. 색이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이 플러스펜으로 색칠을 해볼까 합니다. 저는 펜을 종이에 직접 칠하지 않고 팔레트에 옮겨서 칠할 건데요. 그래서 준비한 게 바로 종이 팔레트인데요. 도자기에 비해서는 펜이 잘 올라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이렇게 낱장으로 되어 있어서 한 장씩 찢어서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예요. 그럼 이 종이 팔레트 한 장과 또 수채에 필요한 붓, 그리고 물, 물 조절을 위한 휴지를 준비하고 지금 바로 색칠을 시작해 볼게요. 종이 팔레트에 펜으로 먼저 그어서 또 붓에 물을 묻혀서 옮기는 작업이 조금은 좀 귀찮기도 했는데요. 물감에 비해서 이게 아무래도 잉크다 보니까 번짐도 훨씬 자연스럽고 또 색감도 좀 더 투명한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칠하는 내내 굉장히 재밌었고요. 또 하나는 펜을 이렇게 쫄쫄이 원하는 색을 골라놓고 그거를 한꺼번에 섞어서 하는 재미도 굉장히 쏠쏠하더라고요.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책에다 직접 그어서 표현하기도 했는데요. 처음에는 펜 자국이 남는 것 같아 보이지만 물이 점점 번지면서 펜 자국도 점점 사라지더라고요. 되게 신기했어요. 제가 이 별나라 감성 일러스트 컬러링북을 색칠하면서 이 모나미 펜으로 제가 좋아하는 꽃도 색칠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. 모나미 플러스 펜의 매력에 푹 빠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완성 영상도 끝까지 즐겁게 감상해 주시고요. 저는 지금까지 늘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.